안녕하세요, 울산댁입니다. 오늘은 햇감자를 가지고 포슬포슬하게 맛있게 한번 삶아 볼게요. 먼저 감자를 고르실 때는 이렇게 겉면이 터실터실하고 껍질이 벗겨지는 것처럼 보이는 게 이런 게 삶아 먹는 거고, 반질반질하게 생긴 게 반찬 감자, 볶음이나 조림, 보통 중국 음식점에서 많이 사용한답니다. 구입하실 때 참고하세요. 깨끗이 씻어서 껍질 벗긴 감자 열 개 준비했습니다. 감자 삶을 때에 물 없이 삶는 방법, 채반에 올려서 찌는 방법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. 저는 그냥 물에 삶는 게 감자의 아린 맛도 빠지면서 제일 맛있는 것 같습니다. 소금 삼분의 일 큰술을 녹여서 감자가 삼분의 이 잠길 만큼 물을 부어서 십 분간 담가둡니다. 감자에 간이 골고루 배일 수 있게 중간에 한번 뒤집어 주세요. 뚜껑 닫고 이십 분간 삶아줍니다. 강불에 시작해서 중불로 조절하시면 됩니다. 아주 맛있게 잘 삶아졌습니다. 달게 드시고 싶으면 이때쯤 설탕을 뿌리거나 뉴슈가를 일 티스푼 물에 녹여서 끼얹어 주시면 됩니다. 이 분이 나게 하려면 숟가락으로 살짝 살짝 돌려주면 되고요. 그렇지 않으면 뚜껑을 닫아서 몇 번 흔들어 주시면 분이 잘 납니다. 포슬포슬하게 삶는 방법이 특별하게 있는 게 아니고요. 감자 종류에 따라 차이가 많이 나니까, 어, 삶아 먹는 감자든 반찬하는 감자든 용도에 맞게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. 햇감자 맛있게 드세요. 감사합니다.